마블 세계관 속 아쿠아맨이라 불리는 네이머. 하지만 실사화 판권 문제로 영화의 제작이 어렵다는 소식을 들은 적 있을 텐데요. 이번 영상에선 네이머가 실사화 영화로 제작될 수도 있다는 긍정적인 소식을 정리해보도록 하죠. 현재 네이머의 실사화 판권은 유니버셜이 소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예전부터 마블 스튜디오가 판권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 때문에 이와 관련된 끊임없는 루머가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공식적으로 판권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발표는 일절 없었고 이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 아직은 복잡한 문제다라는 형식의 답변으로 일관해왔죠. 그러던 중 2018년 10월에 있었던 블랙팬서 리셉션에 참여한 기자 에릭 웨버는 케빈 파이기에게 네이머의 실사화 영화 출연에 대해 물었고 이에 케빈 파이기는 출연이 가능하다는 답변을 보내왔다고 전했습니다. 즉 판권 문제로 솔로 무비 제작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최소한 다른 영화에서 서브 캐릭터로는 출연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 헐크와 비슷한 케이스로 말이죠. 그렇다면 만약 네이머가 블랙팬서나 스파이더맨처럼 서브 캐릭터로 먼저 등장할 수 있다면 과연 어떤 영화에서 먼저 등장하게 될까요? 첫 번째는 블랙팬서 2편입니다. 블랙팬서와 네이머는 원작 속에서 끔찍한 악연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설정을 바탕으로 블랙팬서 2편의 메인 빌런이 네이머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또한 현재 와칸다는 기술적 군사 장면에서 크게 발달한 국가의 설정인 만큼 그에 대응할 힘을 가진 적대적인 인물 혹은 국가로 네이머와 아틀란티스가 적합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추가적으로 엔드게임에서 오코에가 언급한 바닷속 지진에 대해선 루소 형제는 팬들의 추측에 어쩌면 그럴 수도 있다는 애매한 답변을 했지만 각본가 크리스토퍼 마커스와 스티븐 맥필린은 우리가 그렇게 똑똑했으면 좋겠다라는 부정적인 답변을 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터널스입니다. 이터널스와 적대적인 관계인 데비안츠는 과거 셀레스티얼에 의해 탄생했으며 이후 셀레스티얼에 의해 멸망할 위기에 놓이게 되는데요. 당시 셀레스티얼이 데비안츠의 도시 레무리아를 바닷속으로 가라앉히게 되면서 고대왕국 아틀란티스도 바닷속에 가라앉게 됩니다. 그리고 공개된 이터널스의 컨셉 아트에서는 도시 하나를 바닷속에 가라앉힐 정도의 크기를 가진 셀레스티얼 컨셉 아트가 공개되어 이에 대한 신빙성을 더하고 있죠. 세 번째는 닥터 스트레인지 2편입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2편의 감독이었던 스콧 데릭슨 감독은 지난해 트위터에 닥터 스트레인지와 네이머가 등장한 그림을 올렸다가 1시간도 안 돼 삭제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스토리 유출이 염려되어 삭제한 것이다, 그가 스토리를 유출해서 감독이 바뀐 것이다 라는 루머가 퍼지기도 했지만 그는 단순한 견해 차이로 인해 감독직을 내려놓게 된 것이라 밝혔습니다.
그렇다고 네이머의 솔로 무비 제작 가능성이 전무하지 않은데요. 지난해 마블이 고대만 왕국의 통치자 역할을 맡을 아시아계 배우를 찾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는데 이것이 네이머 역을 캐스팅하는 것이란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고 시빌워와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의 각본을 맡은 스티븐 맥필리도 새로운 히어로 네이머를 원한다고 밝힌 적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네이머의 솔로 무비 제작은 언젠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네이머의 실사화 영화 출연 가능성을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마블보이였습니다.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